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7월 20일입니다. 비가 개고요. 숲속이 아주 깨끗해요. 바람도 아주 미세하게 불고 있고요. 많이 무덥습니다. 우리 바둑이가 다시 산에 올라왔어요. 바둑이, 엄마 하이파이브. 엄마 하이파이브. 엄마 코칭. 바둑이에요. 엄마 코칭해요. <laughs> 바둑이 엄마 궁디빵빵 한번 할까? 바둑이. 어이구, 우리 바둑이, 우리 바둑이. 궁디빵빵 한번 하자. 일로 와봐. <laughs> 바둑이 이리 와봐. 자식. 미나, 바둑이가 올라와가지고 우리 바둑이하고 솔범이하고 같이 밥 먹고 있었거든요. 아, 근데 저 녀석이 와가지고 바둑이, 솔범이가 놀래가지고 도망가 버렸어요. 미나, 여기서 같이 먹어. 아유, 왔어. 궁디빵빵, 궁디빵빵. 알았어. 바둑이, 솔범이한테 그러지 마. 저 아래서 싸워가지고 막 다치고 다니지 말고. 그럼 엄마 다 걱정한다, 애가. 어? 솔범이한테도 좀 그러지 말고 사이좋게 잘 지내자. 우리 바둑이, 대한민국의 산고양이 바둑이 화이팅! 미나야, 바둑이가 좀 더 먹어. 미나 화이팅! 엄마가 아들 찾아서 밥 먹일게. 힘내.